자, 이번에는 이제 고등학교 1학년 공통수학 2의 새로운 단원인 집합과 명제 파트를 할 거야. 교과 개정 되기 전에는 이게 중학교 1학년에서 집합을 일부 다뤘었거든. 근데 이게 개정하면서 그게 좀 바뀌어졌다. 그래서 이게 고등학교 1학년 과정에서만 지금 집합이 시작되는 거다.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면 이 집합과 명제라는 부분이 고등학교 3학년, 2학년, 3학년 가서 집합과 명제 문제로만 발생이 되느냐? 아니다. 물론 모의고사에서 일부 나올 수 있지만 그게 반영되는 게 아니고 집합과 명제라고 하는 개념을 어떤 다른 문제로 내기 위한 중간 과정에서 어떤 기호를 활용하거나 의미를 활용하거나 할 때 이 집합과 명제라는 단원이 쓰일 뿐인 거지 이 자체가 고등학교 2, 3학년 가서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기호하고 의미가 뭔지를 명확하게 이해하는 게 이 단원의 포인트다라고 생각하면서 이 단원을 시작하도록 할게. 자, 보자. 항상 새로운 단원이 나오면 우리가 집합, 명제 이렇게 나왔으면 그럼 집합이 뭐지? 라고 하는 걸 당연히 물어보겠죠. 그래서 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것은, 개념에서 중요한 것은 어떤 대상을 분명하게 특징 지을 수 있는 대상들의 모임이다라는 게 집합의 의미 또는 정의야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분명하게 기준을 세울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야.